네, 여러분이 보시는 이 작품은 러시아가 산지고요. 변화와 패임, 그리고 물고임, 투 모두 갖춘 아주 멋진 작품입니다. 온라인 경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경매에 참여 원하시는 분은 YJ 수석경매TV 밴드에 가입해주세요. 밴드 주소는 아래 댓글과 설명란에 나와 있습니다. 밴드에서 YJ 수석경매TV를 검색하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온라인 경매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YJ 수석 갤러리는 전북 김제시 공덕면 저산2길 92-1로 오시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